기부금 특별세액공제는 연령 요건은 충족 안 해도 돼요. 근데 소득 요건은 충족해야 됩니다. 그리고 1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15% 세액공제율을 적용하죠. 그 다음에 1천만 원 초과인 경우 30%. 그래서 특별세액공제 중에서 가장 우리 세액공제율이 높은 게 기부금 세액공제입니다. 1천만 원 초과일 경우. 그러면 우리 기부금 세액공제는 이제 우리 기부금에 우리에 대해서 구분하실 줄만 아시면 돼요. 그러면 여기 첫 번째 보시면 법정, 공익성에 따라서 이제 법정 기부금하고 지정 기부금 요것으로 나눕니다. 그리고 비지정 기부금도 있죠. 여기 보시면 국가 등에 지출하는 기부금, 그 다음에 국방헌금, 의무금금, 그 다음에 이재민 구호금품, 이것은 법정 기부금입니다. 그 다음에 학교 등에 지급하는 거, 즉 사립학교나 우리 공립학교 다 지출하는 기부금 법정 기부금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특별재난지역에 자원봉사 갔어요. 그러면 그 용역의 가액을 확인해 줍니다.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법정 기부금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정치자금 기부금이 있어요. 이것은 본인만 대상이 되는 거예요. 만약 배우자가 했다 그러면 본인의 우리 세액공제에서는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거. 그리고 10만 원까지는 정치자금 세액공제를 적용받고 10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법정 기부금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우리 지정기부금 보시면 종교단체 기부금이 있죠. 천주교나 불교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노동조합의 납부한 회비하고 사내 근로복지기금에 지출한 기부금도 마찬가지로 지정기부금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무료 실비 사회복지시설 기부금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 지정기부금에 해당되죠. 그리고 기부금 세액공제를 했는데 모든 기부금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이것은 2월에서 공제가 가능합니다. 몇 년간? 10년간 우리 2월에서 공제 가능하다는 거, 요 정도까지만 아시면 될 겁니다.